꽃피는 춘삼월, 경기도 김포에 위치한 통진향교가 시끌벅적 들썩이기 시작했다. 바로 김포 새여울 이십일 한문화재 한지킴이 발대식이 있었기 때문인데, 가족과 함께 추억도 만들고 내 손으로 직접 문화재를 쓸고 닦으며 청소도 해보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 즐거움까지 가득했던 시간. 김포 지역의 문화재를 지키기 위해 뭉쳤다는 그들을 만나보자. 경기도 김포시 월곶면에 위치한 통진향교. 아직은 쌀쌀한 이른 아침인데도 삼삼오오 사람들이 모여드는데 도대체 통진향교에는 무슨 일로 모인 걸까?
네, 오늘 새여울 문화재 한문화재 한지킴이 발대식이 있어서 왔어요.
통진향교에서 김포 새여울 이십일 제이 기 한문화재 한지킴이 발대식이 진행된다는데,
저희 김포 새여울 한문화재 한지킴이는 이천십사 년도 오월 이십일일 날 제일 기 발대식을 했는데요. 올해 이천십육 년도 제이 기 발대식을 통해서 문화재 지킴이 활동을 선포하는 행사입니다.
김포 새여울 이십일은 통진향교 한지당 등 유형문화재와 무형문화재인 통진두레놀이에 대해 문화재 주변 청소를 하는 정화활동과 문화재 모니터링, 홍보활동 등을 하고 있다. 경기도 문화재 자료 제삼십 호인 통진향교는 공자와 여러 성현께 제사를 지내고 지방민의 교육과 교화를 위해 나라에서 세운 교육기관이다. 인근의 김포향교와 함께 고려 인조 오 년에 창건되었다고 전해지는데, 일제시대의 일군 일향교 정책에 따라 폐쇄되었다가 해방 후 기능을 되찾았으나 한국전쟁 때 동서무가 파괴되는 큰 피해를 입기도 했다. 활동 시작 전 조끼를 입는 지킴이들, 문화재에 대한 작은 관심으로 지킴이를 시작했지만 이 마음들이 모여 한국의 문화재까지 사랑받았으면 하는 생각이다.
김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저희 김포 문화재에 대해서 관심 갖고 더 나아가서 우리 한국의 문화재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 모든 사람들이 많이 동참을 했으면 합니다.
김포 새여울 이십일은 다른 지킴이들과 달리 가족 지킴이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인지 부모님의 각오도 남다르다.
여태까지 애들이랑 뭐 같이 한 게 별로 없다 보니까 이번 기회로 해서 같이 좀 적극적으로 어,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설장구 공연으로 시작된 발대식. 사실 김포 새여울 이십일이 가족지킴이로 구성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한다.
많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아이들 안전사고 공동체 가족 간의 대화도 필요하지만요. 이웃과의 대화를 통해서 또 문화 공동체를 형성해 나가기도 하는데요. 내 자녀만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자녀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어떻게 활동하는지 내 부모의 모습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웃의 부모님의 모습도 보면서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귀감이 되어주고 또 아이들은 어른들의 귀감이 되어주면서 가족 간과 서로 소통하고 또 이웃끼리 소통하고 그렇게 함으로 해서 지역의 문화 공동체를 꿈꾸고자 가족 봉사단을 조직하게 되었습니다.
발대식이 끝나자 지킴이들의 손길이 바빠지기 시작했다. 고유례를 앞두고 유건과 도포를 입어야 하기 때문인데 유생이 예복에 갇혀 썼던 유건과 선비들이 예복으로 입던 겉옷을 뜻하는 도포. 처음 입어보는 옷이지만 제법 잘 어울린다. 이렇게 유건까지 꼼꼼히 쓰고 나니 마치 그 당시 선비가 된 것 같다.
어, 공부를 잘하게 된 것만 같아요.
선비, 선비가 되는 느낌?
네. 과거 시험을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옷까지 갖춰 입고 나니 몸가짐도 조심스러워지고 함께한 부모님들도 아이들의 모습이 대견하다.
아무래도 기, 어, 의례적인 봉사보다는 좀 그래도 배우고 문화에 대해서 더 알고 또 형식적으로나마 저렇게 입고 하면 더 마음으로도 더 좋은 뜻을 더 이해하고 하는 의미가 더, 봉사하는 의미가 더 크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대성전에서 열린 고유례. 오늘 열린 고유례는 지킴이들이 환경정화에 앞서 예를 올리는 행사로 통진향교 정교의 지휘 아래 진행되었는데 그 옛날 향교의 모습이 이러하지 않았을까 하는 눈빛으로 고유례를 지켜보는 사람들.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고유례를 마치고 나니 참가한 지킴이들의 마음에도 기분 좋은 변화가 생겼다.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우리 전통의 것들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고 생각해요.
드디어 시작된 환경정화 활동. 먼저 대성전을 찾았다. 마스크와 장갑으로 무장한 뒤 청소에 한창인 지킴이들. 바닥을 쓸고 먼지를 털고 꼼꼼한 손걸레질까지. 평소에는 살짝 보고 지나치기만 했던 문화재를 구석구석 빠짐없이 깨끗하게 청소하는 모습이 제법 능숙하다. 특히 이 모든 작업을 스스로 직접 하다 보니 집에서는 귀찮았던 청소도 지루하기만 했던 문화재도 새롭고 재미있다.
이런 데 와가지고 청소하는 게 처음이니까 새롭고 재밌어요.
열심히 바닥을 쓸다 보니 먼지가 한가득. 이렇게 깨끗해진 문화재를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진다.
오래된 건물이라서 어, 좀 조심, 조심스러운 면도 있지만 이런 곳에 와서 되게 청소를 하니까 뿌듯하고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김포 새여울 이십일의 귀여운 막내들. 초등학생 지킴이들은 명륜당 청소에 한창이다. 작은 손으로 바닥을 닦는 것이 힘들지 않을까 걱정되는데.
힘들기도 하는데 보람차요.
아, 그래요? 어느 부분이?
네. 어, 저희를 위해서 그 문화재가 깨끗해진다는 게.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문화재 청소. 이렇게 가족이 함께하니 가족 간의 정도 깊어진다.
문화재를 지키니까 뿌듯하고 아빠와 정이 더 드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처음 나와봤는데 뭐 굉장히 보람되는 일을 하는 것 같고 이제 앞으로 좀 지속적으로 계속 해보면 어, 더 나은 어떤 그런 우리 문화를 지켜가는 그런 초석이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복원된 풍화루도 지킴이들의 손길로 맑은 얼굴을 드러내고 있다. 단순히 문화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 추억까지 새길 수 있는 지킴이 활동. 다른 이들에게는 황금 같은 주말을 문화재 청소를 하며 보낸다는 것이 조금 귀찮을 수도 있지만 지킴이들은 가족과 함께하는 지금 이 시간이 그 어떤 순간보다 뜻깊다.
이렇게 활동을 하면 주말에 그냥 딴 데 놀러 가거나 별로 생, 별로 기억에 남는 거 없이 지냈는데 이렇게 봉사를 같이 하면 서로 같이 뭔가 사회에 보탬이 됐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쓸고 닦고 지킴이들의 작은 정성이 하나로 모여 문화재를 지키는 큰 힘이 된다. 그리고 그 힘으로 지킨 문화재를 후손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마음이다.
그냥 낙후되고 뭐 이렇게 비바람에 상하고 이런 것들을 조금이라도 저희 손으로 복구하고 유지시킬 수 있다면 더 오랫동안 이게 후손들에게 전해질 수 있으니까 아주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환경정화 활동을 모두 마치고 지킴이들이 다시 모였다. 바로 형색수, 생태환경, 시문학, 유씨씨 이렇게 네 가지 분야로 구성된 동아리 활동을 하기 위해서인데,
동아리 활동도 따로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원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자율이에요. 그래서 나도 이게 동아리 활동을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가입을 하셔서 같이 이제 스터디도 하고 교육도 받고 이렇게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저희가 그 포럼을 하거든요. 마지막에 십이, 이번엔 십일월 달에 할 건데 그 십일월 달에 그 동아리별로 이제 발표회도 하고 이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어요.
이 영상이 바로 김포 새여울 이십일 유씨씨 동아리에서 직접 제작한 영상이다. 이렇게 각기 다른 네 개의 동아리들은 발표대회를 개최하고 서로의 문화재에 대해 공부도 하며 토의도 하는 등 더욱더 깊이 있는 활동을 하며 활발히 운영되고 있다. 동아리 활동에 좋은 점이 또 있다. 바로 비슷한 또래의 친구들이 모이다 보니 분위기도 좋고 문화재에 대해 공부도 재미있게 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런 활동 자체가 어느 좀 도움이 된다면 뭐가 있을까?
어, 예를 들어서 보호수나 그런 거를 더 자세하게 알거나 아니면 더 많이 보호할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지킴이 활동의 마지막, 바로 활동 보고서 작성하기. 다 같이 모여 오늘 있었던 일을 되짚어보는 지킴이들. 활동 보고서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개선점, 건의사항 등을 지킴이들이 진솔하게 담아 작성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어질 활동에도 큰 도움이 된다.
오늘 여러 가지 문제점들도 다 개선할 걸 발견해서 좋았고, 그리고 또 환경 정화도 또 한번 오랜만에 하니까 깨끗해진 향교를 보니까 또 기분도 좋았어요.
우리가 정활동을 하면서 깨끗해지는 이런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뿌듯함도 느끼고 우리 문화 전통의 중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이 기 지킴이 활동의 즐거운 시작을 알린 오늘 하루. 앞으로도 소중한 문화 공동체를 만들겠다는 것이 김포 새여울 이십일의 목표다.
이러한 지킴이 활동을 통해서 나보다는 남을, 남보다는 우리를 생각하는 지역의 공동체 문화를 형성해 나가고, 지킴이 활동을 통해서 우리 역사를 바로 알고 또 우리 문화를 소중히 여기는 그러한 문화 공동체로 형성해 나가기 위해서 활동할 수 있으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문화재를 보존하는 건강한 문화 공동체. 김포 새여울 이십일을 응원한다.